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먹방 하러 왔습니다. 오늘 먹어볼 거는 무슨 라면인지 아시겠나요? 면발만 보면 아는 사람 알 수도 있을 텐데 오늘은 순하군 안성탕면 뭐를 먹어보겠습니다. 가져와서 보여드릴까? 이거예요. 어? 좌우 반전돼 있어서. 농심에서 새로 나온 순하군 안성탕면이고요. 일본에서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사봤습니다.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 일단 좀 외견부터 보면은 원래 안성탕면에는 이거 약간 이 미역 쪼가리밖에 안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번 순하군 안성탕면에는 약간 요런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약간 고기 쪼가리 같은 게 들어가 있다. 아, 그리고 일단 순정으로 끓인 건 아니고 마늘하고 미원 한 꼬집 넣었습니다. 마늘은 한국인은 무조건 넣어야 되는 거죠. 미원은 한 꼬집 넣으면 무슨 라면에도 맛이 다 좋아져가지고. 아, 그냥 미원 한 꼬집은 그냥 요리를 하는 데 있어 그냥 필수예요. 그냥 일단 넣고 보면 무조건 맛이 좋아져요. 음. 아니, 제가 끓이는 동안 나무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순하군 안성탕면을. 근데 이게 아예 그거래요. 스코빌 지수? 매운맛 그게 아예 없는, 그냥 매운맛이라는 게 존재 안 하는 그런 라면이라 해가지고 혹시 고춧가루를 좀 넣어야 되나 싶었는데 넣는 게 좋았겠다. 약간 라, 매운맛이 아예 없어갖고 라면이라기보다는 좀 잔치국수 같은 느낌? 음. 뒤 성분표를 봐도 스프류 정, 스프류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뭐 설탕, 소금, 된장 분말, 양념 분말. 근데 매운 양념이 아니야. 고소한 양념 분말이고, 치킨 된장 베이스, 양념장 베이스, 치킨 액기스 분말, 팜유 조미 분말, 마늘 추출물 분말, 멸치맛 베이스, 해물맛 볼. 아, 아까 이게 해물, 해물맛 볼인가 보네요. 자, 고기 쪼가리 했던 게. 간장 조미 분말, 조미 된장 분말. 그냥 사실상 간장 된장 일본 라면이네. 일본인들은 잘 맞겠다. 그래서 일본에 팔고 있었나 보다. 매운 걸 못 먹으니까. 좀 약간 색다르긴 해요. 음. 우리 좀 많이 달달까? 달달하다. 음. 음. 표지에 닭육수로 순하고 깔끔한 맛이라 적혀있어요. 순하고 깔끔한 맛은 맞는 것 같아요. 약간 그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무슨 노마에 무슨.
잠깐만. 밤에 야식으로 먹고 자도, 저는 항상 밤에 뭘 먹고 자면 항상 엄청 쓰리거든요, 속이. 약간 역류성 식도염까지는 아닌데 항상 속이, 항상 목이 좀 쓰린데, 약간 이거는 그런 게 없을 것 같은 맛? 아, 그러니까 그 목이 쓰린 거는 매운 거 먹었을 때 한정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웬만하면 저녁은 안 매운 걸로 좀 먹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주로 먹는 게 이제 뭐 팬케이크가 있고 뭐 제육덮밥이 있고 뭐 오야코동 이런 게 있으면은 제육덮밥 맵잖, 맵잖아요. 그럼 이거를 아침으로 배치하는 거예요. 아침으로 배치하고 점심으로 팬케이크를 먹고 뭐 저녁으로 오야코동을 먹어가지고 좀 순하게 마무리를 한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니면은 저녁에 어쩔 수 없이 매운 걸 먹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무조건 뭐, 응? 내 냉장고 사정이나 내 시간 사정이 다 그렇게 맞춰지는 게 아니니까 뭐 요리가 되어 있는 매운 걸 먹어야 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집에 제가 항상 우유를 항상 쟁여놓기 때문에 뭐 팬케이크 만들 때도 써야 되고, 제가 개인적으로 우유를 좋아하기도 하고, 항상 자기 한 시간 전쯤에 우유를 좀 데워, 전자레인지에 데워가지고 원샷 하고 잡니다. 그럼 좀 약간 우유가 좀 그게 뜨잖아요. 매운맛을 중화시켜주는.
그래도 좀 괜찮아요. 그렇게 먹고 자면. 어, 근데 좀 허전하긴 하네. 응? 매운맛이 아예 없으니까. 약간 뭐라 적혀 있었는데. 음, 나무 이렇게 뭐라 적혀 있냐면은 체질이나 건강 혹은 질병상의 이유로 매운 음식을 섭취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평가가 좋다. 음, 그럴 수 있겠네. 모든 솔직히 한국인이 매운 거 잘 먹, 매운 거 잘 먹는다 그거 자부심을 여기면 안 돼요. 응? 매운 건 통각이잖아요. 통각이고 그게 결국 어? 위천공, 위장천공 이런 거의 원인이 된다는데 굳이 왜 자기 자신을 고문을 하냐고, 그죠? 저도 일본 오고 나서는 매운 거 딱히 많이 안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운 아까 뭐 제육, 제가 뭐 제육덮밥 맵다고 했는데 한국의 평균적인 제육덮밥보다 진짜 덜 매울 겁니다. 매운 거 넣어봤자 고추장 한 스푼에 고춧가루 두 스푼이 단데, 응? 따로 막 뭐 캡사이신이라던가 아니면 뭐 고추기름이라던가 청양고추라던가 이런 거 일절 안 넣거든요. 뭐 넣을 돈도 없고, 응? 오히려 물엿하고 설탕 이런 게 더 많이 들어가가지고 달거든요. 저는 오히려 당을 좀 더 걱정을 해야 되는데. 근데 뭐 딱히 뭐 일본에 살면서 매운 거를 끊어가지고 뭐가 좋아졌냐? 라고 그렇게 물으신다면은 그것도 모르겠다. 한국에서 뭐 매운 거 많이 먹었을 때랑 지금이랑, 요즘 한국에서 매운 거 많이 먹고 다녔을 때 딱히 뭐 위장에 문제 없었기 때문에 제가 좀 위장은 좀 튼튼한 편이거든요. 막 어? 유통기한 막 삼, 사 일 지나가지고 막 응? 빨간 고기가 아니라 갈색으로 변한 고기도 그냥 좀 먹어요. 그냥 구워가지고. 어, 밥 됐다. 아, 여기다 밥 말아 먹기가 좀 그런데 좀만 말아 먹어볼까요? 음. 지금 두 개를 끓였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건 딱 하나용이다. 매운맛이 없어갖고 두 개 먹으면 좀 물려. 확실히 매운맛이 좀 필요하긴 하네요. 다음에는 한번 고춧가루를 좀 넣어서 끓여보겠습니다.
약간 옛날에 어릴 때 매운 어, 꼬마여가지고 뭐 매운 거 못 먹을 때 할머니가 물 타가지고 라면 끓여준 그 딱 그 느낌이다 뭔가. 어릴 땐 진짜 안성탕면 좋아했는데 안성탕면 좋아한 게 뭐 맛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안성탕면의 가장 특이한 점 뭔지 아시죠? 야채 후레이크가 없어요. 제가 편식을 엄청 하기 때문에 어른이 된 지금도 편식을 하는데 어? 어릴 땐 어땠겠어요? 그냥 그냥 면만 건져 먹고 끝인데 야채 쪼가리 들어가 있는 것도 엄청 불쾌했단 말이야. 근데 안성탕면은 미역 쪼가리밖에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있잖아요. 미역 정도는 뭐 허용 범위. 미역국은 좋아했으니까. 그래서 어릴 때 안성탕면 엄청 많이 먹었던 기억이 있네요. 특히 전 그게 싫었어요. 신라면의 그 고추 건더기? 그 약간 고추 껍데기 같은 그게 있거든요. 그게 먹고 나면 막 그게 식감도 진짜 별로고 이빨에 끼고 그래가지고 지금도 딱히 안 좋아해요. 근데 신라면이 유일하게 일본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아 유일한은 아니지. 제가, 제가 자주 가는 마트에 한국 라면을 잠깐만 다섯 개를 팔거든요. 첫 번째가 신라면, 이게 제일 많아요. 신라면. 두 번째가 김치 신라면. 근데 김치 신라면 이게 한국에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본에 한국에서 본 적 없는데 김치 신라면을 따로 그게 있고, 세 번째가 너구리, 네 번째가 감자면, 그다음에 다섯 번째가 사리면. 사리면은 뭐 사실상 뭐 먹을 수 있는 라면이 아니죠. 그냥 어디서 넣어 먹는 그냥 일반 라면 사리니까. 사실상 네 개인데 먹을 수 있는 게 신라면이 그중에 가장 싸고, 제가 알기로 신라면 그 나머지 노, 나머지 너구리랑 감자면 이런 거는 수입인데 신라면은 그냥 바로 여기 일본에서 바로 직생산, 응? 뭐라 그러냐, 뭐 직산? 직산품? 일본 직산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일본 어느 마트를 가도 신라면이 있어가지고 일본 사는 사람들은 신라면을 꼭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냥 뭐 라면이 뭐 거기 거기죠. 그냥 먹다 보니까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오히려 신라면에 그건 좋아요. 버섯 후레이크? 버섯은 맛있는 것 같아. 그냥 고추 좀 뺐으면 좋겠어. 이거 어디서 사왔냐면은 신오쿠보에 한인마트가 있는데 거기에 이게 새로 입고, 입고가 됐더라고요. 순하군 안성탕면.
뭐 진 같은 거를 뭐.
거기 아무래도 한인마트라고는 하지만 거기 신오쿠보에 놀러오는 일본인분들도 많이 이용을 하시거든요. 가면은 실제로 일본인들도 많-, 많고 그래가지고 이걸 넣은 게 아닌가. 솔직히 말해서 이거를 재구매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아니 뭐 재구매 혹시 몰라서 약간 아까 거기 있으면 약간 건강상의 이유로 라면을 못 먹는 사람들은 이걸 먹기 좋다 돼 있었잖아요. 뭐 혹시 몰라가지고 뭐 한두 뭐 한 봉지 두 봉지 정도 사놓을 수 있겠는데 뭐 예를 들어 뭐 장이 제가 뭐 장이 안 좋다던가, 음? 아니면 뭐 내일 뭐 도저히 컨디션을 망치면 안 되는 날이어서 안 되는 날인데 지금 당장은 먹을 게 없고 라면만 라면을 끓여야 되는데 매운 라면 안 된다. 뭐 이런 날이 있을 때 딱 먹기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뭐 굳이 뭐 그런 날을 위해서 하나 두 개를 공간을 차지해가면서 쟁여놔야 되냐? 뭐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얼마였지? 가격도 신라면이 그냥 한 백 엔, 백십 엔 정도 하거든요. 딱 표준적인 가격인데. 어허. 저는 가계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다 찾아볼 수 있죠. 안성탕면, 농심 순하군 안성탕면. 세금 빼고 오백칠십삼 엔이에요. 그럼 세금 십 퍼센트니까 얼마겠어요? 오십칠 엔 더해지죠? 육백삼십 엔, 육백삼십 엔, 다섯 봉지 백이십육 엔, 백이십육 엔. 뭐, 씨, 백 원 차이는 싸네요. 뭐 싼 맛으로 먹을 수도 있겠다 가끔. 일, 그 한인마트에서 좀 비싼 라면이 일단 열라면 좀 비싸고요. 한 봉다리 한 백오십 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봉다리에 육백 엔인가 하니까. 그다음에 그 다음에 짬뽕류 라면들. 짬뽕류 라면들 진짜 개 비쌉니다. 진짜 네 개에 팔백 엔인가 그래요. 근데 불닭볶음면류도 그렇고요. 그래가지고 사실상 가면은 항상 먹는 것만 사와요. 안성탕면, 삼양라면, 뭐 너구리 정도? 그 다음에 비빔면. 비빔면도 팔도 비빔면 좀 비싼 편이고 배홍동이 좀 싼 편이어서 저는 그냥 배홍동 먹습니다. 저번에 배홍동 이제 올릴 건데 먹었던 영상도 좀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워낙 막, 막립이라 그러나? 혀가 싸가지고.
아, 물린다 물려. 좀 라면 식으니까 좀 많이 다, 좀 달아요. 다네요. 음. 라죽이나 해먹을까? 라면 면을 꾸역꾸역 먹는 것도 좀 좋지 않으니까. 그걸 하잖아요. 응? 살 빼는데 가장 좋은 거는 딱 마지막 이 한 입만 먹고 끝내자니까 한 입을 안 먹는 거예요. 근데 저같이 가난한 저치생은 그런 게 될 리가 없죠. 해놨으면 꾸역꾸역 먹어야지. 벌써 십육 분 지났네요. 그래서 일단 끊겠습니다. 나중에 또 만나요.